동물들의 각각의 종에 있어서. 이 species가 s가 붙은 게 아니라 원래 단어가 s가 붙어. 그래서 동물들의 각각의 종에 있어서, 종들이 아니라 종에 있어서, 아, 동물들의 각각의 종은 감지할 수 있다. 다른 범위를, 냄새의 다른 범위를. different 하면 다른 해도 되고 여러 가지 해도 돼. 그래서 여러 가지의 범위를 감지할 수 있다. 앞에 no가 있네. 전체 부정이니까 종은 어떠한 종도 동사할 수 없다 요거야. 그래서 어떠한 종도 감지를 할 수 없다. 모든 분자들을, 존재하는 분자들, 환경에 있어서 그 종이 살고 있는 환경. 어떤 것들이 있다. 우리가 냄새를 맡을 수 없는 것들. 하지만 어떤 다른 동물들은 can smell이겠지. smell이 생략이지. 냄새를 맡을 수 있는 것들. 그리고 vice versa는 반대로. 그리고 그 반대의 경우도 있다. There are 또한 차이점들이 있다. individual 하면 개인인데 여기서는 동물 얘기하니까 동물들 사이에서 차이점들이 있다. 관련 있는 차이점. 뭐와 관련됐냐면은 능력, 냄새 맡는 능력. 이거 형용사적 용법. odor 냄새. 한 어떤 냄새를 냄새 맡는 능력과 관련된 차이점이 있고 그것이 얼마나 기분 좋은 것 같은지와 관련된 차이점들이 있다. 예를 들어서 어떤 사람들은 좋아한다. 고수의 맛을 좋아한다. 알려져 있는 고수. 미국에서의, 이것도 고수야. 미국에서 고수라고 알려진 고수의 맛을 어떤 사람들은 좋아하고 반면 다른 사람들은 발견한다. 그게 비누 맛이 나고 불쾌하다는 것을 발견한다. 이 효과는 가지고 있습니다. 근본적인 유전적 요소를 갖고 있습니다. 차이점들 때문에, 유전에 있어서의 차이점들 때문에. 컨트롤하는, 우리의 냄새의 감각을 컨트롤하는 유전자에 있어서 궁극적으로 냄새의 선택은, 근데 감지되어지는 냄새네. 주어진 종에 의해서 감지되어지는 냄새의 선택은, 그리고 어떻게 그 냄새가 인지되어지는지 이것은 depend on 하면 뭐뭐에 달려있다. 뭐뭐에 달려있을 것이다. 그 동물의 생태에 달려있을 것이다. 그 반응 프로필은, 각 종의 그 반응 프로필은 가능하게 하다. 그것이 찾는 것을 가능하게 해줄 거다. 뭘 찾냐? 냄새의 근원. 관련된, 그것과 관련된 냄새의 근원을 찾는 것을 가능하게 해줄 거고 또 그것이 반응하게 해줄 거다. 그에 따라. accordingly 하면 그에 따라.